배우 지성, 이보영 부부가 영화관 데이트를 했다. 11일 지성과 이보영은 각각 자신의 SNS에 영화관 데이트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 지성은 모자를 쓰고 편안한 차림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다. 이보영 역시 지성과 비슷한 모자를 착용하고는 손가락 V를 하며 미소를 짓고 있다. 2004년 SBS 드라마 마지막 춤을 나와 함께로 인연을 맺은 두 사람은 약 7년간의 열애 끝에 2013년 9월 결혼했다. 슬하에는 일남일녀를 두고 있다. 지성은 2024년 방영 예정인 SBS 드라마 커넥션에 출연한다. 커넥션은 누군가에 의해 마약에 강제로 중독된 마약팀 에이스 형사가 친구의 죽음을 단서로 20년간 이어진 변질된 우정, 그 커넥션의 전말을 밝혀내는 심리범죄수사 스릴러다. 또한 이보영은 쿠팡 플레이 하이드에 출연하며 오는 23일 공개된다. 하이드는 어느 날 남편이 사라진 후 그의 실종에 얽힌 비밀을 추적하며 감당하기 어려운 큰 진실과 마주하게 되는 여자의 이야기다.